반려동물의 건강, 보호자라면 누구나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가치입니다. 하지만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어떤 반려동물 건강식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 또한 많습니다. 이러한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본 포스팅에서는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반려동물 건강 식품 추천 완벽 가이드를 제공합니다. 나이별 맞춤 건강 식품 선택부터 믿을 수 있는 브랜드 고르는 팁, 그리고 급여 시 주의사항까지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. 반려동물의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반려동물 건강식품은 크게 영양제, 기능성 간식, 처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각각의 특징을 살펴보면 영양제는 필수 영양소를 농축해 제공하며 필요에 따라 맞춤형 선택이 중요합니다. 기능성 간식은 특정 기능을 갖추어 맛있게 건강을 챙길 수 있지만 적당량을 급여해야 합니다. 처방식은 특정 질병 관리를 위한 제품으로 반드시 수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. 적절한 선택과 관리로 반려동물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보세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